안녕하세요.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 오늘은 제 신랑이랑 저랑 농사 열심히 짓고 있는 블루베리 밭에 와 있습니다. 저희는 유기농 11년차 블루베리를 열심히 농사 짓고 있답니다. 지금 인저 익어가기 시작한답니다. 여기도 또 보세요. 이렇게 익어가고 있어요. 만나겠지요? 예, 맛있어요. 나무들이 엄청 크고 좋답니다. 요거는 이제 중생종이에요. 중생종이라 지금 이제 이렇게 달렸고요. 요거는 폴라리스. 제가 그랬지요. 폴라리스 정말 맛있다고. 알은 작아도 정말 맛있답니다. 이렇게 하나씩 둘 이렇게 익어가고 있답니다. 저희는 은행니까 은행 열매와 그거를 소금에 천일염에 삭혀서 5년 발효시켜서 살균제를 쓰고 있답니다. 영양제는 생선 액비를 저희가 발효시켜서 쓰고 있는데요. 냄새가 꾸리꾸리 하답니다. 근데 효과는 좋아요. 저희는 효소가 그렇게 좋은지 전 몰랐어요. 근데 생선 뼈를 보니까 1년, 2년 삭질 않았더라고요. 근데 3년째 되니까 그게 다 삭아서 물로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효소는 3년이 돼야 참 좋은 거구나 알았어요. 그래서 농사는 정말 속일 수가 없어요. 저희는 맛은 딴 집보다 뭐 맛있는지 맛없는지는 모르는데 손님들이 맛이 독특하대요. 지금 이렇게 쐐기가 달리고 있어요. 쐐기가 엄청나죠. 저희는 소독을 안 해서 이렇답니다. 제가 고무장갑 끼고 다 훑어줄 거예요. 그리고 쐐기 좀 보세요. 이제 쐐기들이 형성하려고 지금 막 움직이고 있어요.
움직이죠. 아, 얘들이 안 잡아주면 금방 다 퍼진답니다. 그래서 제가 일일이 고무장갑 끼고 잡던지 꺾어 갖고 태우든지 합니다. 근데 거의 꺾어서 다 고무장갑 끼고 이겨갖고 버리고 있어요. 언제 이렇게 또 세기가 이렇게 번성을 하나 모르겠네요. 아, 얘들은 이렇게 익어가갖고 예쁜데 지금 얘들 좀 보세요. 아, 예뻐요. 11년 유기농 블루베리 맛 좀 한번 보세요. 무슨 맛일까 궁금하시죠? 아, 연락하셔갖고 주문 8월 달까지 주문을 받습니다. 너무 많으면 안 되고요. <laughs> 저희는 너무 주문 많이 하시면 양이 그렇게 많진 않답니다. 요거는 조생 중이에요. 요 나무가 폴라리스예요. 지금 저희 나라는 수입이 안 되고 있어요. 알도 작고 양도 많이 달리질 않고 그래서 없다네요. 저희는 좀 많이 죽어갖고 다시 심으려고 알아봤더니 그렇다네요. 지금은 이제 다시 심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서요. 그렇게 하고 저희가 나이가 자꾸 먹어가네요. 안 먹으려고 하는데도 먹네요. 또 찍어서 다음에 영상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만복 받으세요. 아, 예뻐요. 요거 드시고 아프신 분들 다 나섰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 다음에 또 봬요.